Amen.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네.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 나라 전파를 말씀하시네. 함께 모여 예배하며 흩어져 복음 외치네. 우리는 증인되리라. 교회는 증인 되리라. 예수 이름 그 능력 하나님 나라가 세상에 전파되네. 힘주시는 성령님 하나님 나라 전파를 도와주시네. 두려움은 사라지고 주의 복음 선포되네. 우리는 증인되리라. 교회는 증인 되리라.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주님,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주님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주님, 나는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의 꿈을 함께하고 싶어요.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 계획 나타내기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그 사랑 나타내기를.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인천 영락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날이에요. 여러분 모두 언니, 오빠, 누나, 형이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 시작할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새해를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명령을 주셨는지 잘 배우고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 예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명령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이었어요. 이 명령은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기 때문에 정말 특별하고 너무나도 중요한 명령이었어요. 그리고 이 명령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명령을 잘 기억하고 반드시 순종해야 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더 머물러 계시면서 제자들을 만나 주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던 사람들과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던 제자들을 만나 주셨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시던 바로 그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나의 증인이 되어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이라고 명령하셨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명령하셨어요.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저 멀리 다른 나라에 가서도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겠다. 성령님이 너희와 항상 함께 계시면서 너희를 지켜주시고 너희를 도와주실 것이다. 성령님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에게 큰 능력이 생길 것이고 그러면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반드시 다시 올 것이다. 너희가 본 그대로 이 땅에 다시 올 것이다. 내가 이 땅에 다시 올 때까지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나를 증거하여라. 제자들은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가만히 지켜보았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오래오래 예수님을 지켜보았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자 제자들은 다 함께 모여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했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어요.
인천 영락교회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똑같은 명령을 하고 계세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고 계세요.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친구와 우리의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할 준비가 되었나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일을 맡겨주셨어요. 그 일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에요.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고 다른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내 가족과 내 친구와 내 이웃의 생명을 살리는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예수님을 전할 건가요? 누구에게 예수님을 전할지 정해졌다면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여러분 모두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의 명령대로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다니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나 또한 너희를 다시 만나게 되어 무척 기쁘구나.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이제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보냄을 받게 될 것이다. 그 일을 위해 예루살렘에 머물러 힘써 기도하거라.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란다.
그렇다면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되면 그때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건가요? 그 시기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 하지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루어가는 나라를 말해. 그럼 예수님의 말씀은 성령의 능력을 받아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증인이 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렇지. 바로 그거야.
어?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시는 건가요? 그래. 내가 하늘에 올라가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이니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와 늘 함께 하실 거란다. 잊지 말거라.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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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왜 하늘만 바라보고 계십니까? 주님은 당신들이 본 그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여보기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 땅 끝까지 이르게 된다고 말씀하셨지 않는가? 우리가 진짜 증인이 되어보세. 그래, 이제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성령님을 기대하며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 함께 기도하며 복음을 전해보세.
예수님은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 우리도 성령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자. 그래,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도 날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자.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을 무엇이라고 부르셨나요? 일 번 예언자, 이 번 선지자, 삼 번 제사장, 사 번 사도. 정답은 사 번 사도입니다. 두 번째 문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무엇이 되라고 말씀하셨나요? 일 번 범인, 이 번 증인, 삼 번 로그인, 사 번 변호인.
정답은 이 번 증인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유초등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첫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 말씀 암송과 미션북을 통해서 가정에서도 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세요. 말씀 암송 영상과 미션북은 담임 선생님께 확인 받으세요. 유초등부 주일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로 함께 진행됩니다. 현장 예배 시작 시간은 열 시 오십 분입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네, 우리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의 어린이 영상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